바닷물의 수질을 깨끗이 관리하기 위해서는 바다는 물론 육상에서 유입되는 오염원을 모두 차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통영시가 해양수질 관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영의 한 가두리 양식장. 활어에게 먹이를 주자 힘차게 움직입니다. 양식하는 어종은 방어인데요. 방어는 수질이 깨끗한 곳에서 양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청정해역 남해안 바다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 방어는 깨끗한 물에서 서식하는 어종이기 때문에 통영에서 양식한다는 것은 그만큼 바다가 오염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청정해역 관리를 위해 통영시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인근 해상에는 모두 7개의 해상 화장실을 설치해 정기적으로 청소를 하며 청결을 유지합니다.
감시요원을 지정 배치하여 월 1회 주 3회 이상 해역 관리를 하고 있으며 가두리 양식장마다 고정식 화장실, 생활 오폐수 처리 장치를 설치하여 분변이나 하수가 바다에 유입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가두리 양식장에서는 생활하는 오폐수를 막기 위해 오폐수 정화시설을 통해 노로바이러스균이나 대장균이 걸러집니다.
오폐수는 보시다시피 지금 생활 오폐수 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샤워하거나 아니면 취사했을 때 나오는 물은 여기서 다 걸러져서 깨끗한 상태로 바다로 이제 배출되게 되고, 이제 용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시면 아까 보셨다시피 화장실이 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화장실을 사용해서 절대로 뭐 인분이 밖으로 나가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깨끗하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섬이 많은 통영 지역에서는 하수 처리 시설을 확충하는 한편 어민들의 지속적인 계도를 통해 오염원의 바다 유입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최근 콜레라 사건 이후 남해안 자치단체들이 해양수질 관리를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최재현입니다.